땀, 땀 때문에 막 이렇게 안 가려입어주고 아니 김수찬 저 멘트 저 끝났대 끝났대 이러면서 하면 또 유감스러울 수 있어서 그냥 하신다고 합니다. 그래도 아까 보니까 땀도 많이 흘리시더라고요. 여러분들 더 김수찬도 지금 땀 많이 흘리고 있어요. 박수 많이 쳐주시고 다음에 나오시는 박군 형님과 또 장민 형님 어느 때보다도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. 다음 곡으로 제가 준비한 노래는 여러분들 이 더운 날씨에 시원하게 배터리 충전하시라고 제 노래는 아니지만 홍진영 누나의 사랑의 배터리 준비를 했습니다. 엔지가 났다고 생각하고 제가 다시 멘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 노래는 아니지만 홍진영 누나의 사랑의 배터리를 준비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하신 거 아시면서 이렇게 밀당을 하시더라. 꼭 사랑의 배터리 보내드리겠습니다.